그 여인네는 이젠 끝장이구나 하고 이불깃에 얼굴을 묻고 엎어져 떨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숨을 죽이고 있었다. 두 목숨이 달려있는 순간이었다. 문 밖에서는 커다란 몽둥이를 든 하인들을 대동하고 방 안의 이야기를 이어들으며 김대감이 서 있었다. 여차하면 달려들어 폐륜을 저지른 두 년놈을 바로 개 패듯 두들겨 패서 그 즉시 도륙시킬 기세였다. 사랑하는 사람과 며칠 밤을 지내며 소원을 다 풀었으니 이에서 맞아 죽어도 어쩔 수 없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이 죽을 죄를 졌으니 제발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애원할 수도 없었다. 이도령은 모든 것을 체념하고 이것이 운명이라면 받아들여야지 하는 마음으로 속 고쟁이마저 벗어내렸다. 순간 사내가 흠칫 놀란 눈으로 이도령의 큰 가지처럼 기다랗게 덜렁이는 가운데 것을 유심히 바라보았다. 아랫입술을 질끈 깨물며 이도령의 얼굴을 한동안 말없이 바라보았다. 사내의 눈빛이 매섭게 빛났다. 이도령과 그 여인의 생사는 저 사내의 입술에 달려 있었다. 이미 여인네는 바닥에 엎어져 이불깃에 얼굴을 묻고 가늘게 몸을 들썩이고 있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파리하게 질려 몸을 떨고 있었던 것이다. 아, 한갓 여인네를 탐하다가 결국 이렇게 비명횡사하는구나. 이도령은 체념한 듯 눈을 감았다. 사내가 이윽고 입을 열었다. 어흠, 실례가 많았습니다. 그럼 그렇지. 우리 아버지가 잘못 보셨구나. 저런 여자를. 내 참 실례했소이다. 찰나의 순간에 사내의 목소리가 이도령의 뇌리에 울려 퍼졌다. 그 소리를 들은 이도령은 놀라 눈을 번쩍 떴다. 아, 죽음의 순간에서 삶의 찬란한 빛이 확 하고 밝아오는 순간이었다. 그렇게 말한 사내가 번쩍 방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다. 그리고는 여차하면 달려들어 두 년놈을 때려 죽이려고 대기하고 있는 아버지 김대감에게 자신이 본 것은 여자였다고 말하는 것이었다. 그리고는 그 밤에 발길을 돌려 다시 공부하는 절을 향해 가버리는 것이었다.
생사의 순간을 오락가락한 이도령은 휴하고 긴 한숨을 몰아쉬었다. 그 사내의 말 한마디에 두 목숨이 살아난 순간이었다. 이도령은 밤새 조용히 흐느끼는 여인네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한숨도 잠을 이루지 못했다. 미안함과 불안으로 날을 지새웠던 것이다. 다음날 아침 떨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조반을 먹는 둥 마는 둥 하고는 그 즉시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줄행랑을 치고 말았다. 이도령은 그 후로 그녀를 잊고 과거 공부에 전력을 쏟는 것이었다. 그렇게 십여 년의 세월이 흘렀을까? 한양에서 과거를 보고 이도령은 떡 장원급제를 했다. 그런데 그날 장원급제한 사람이 두 명이었다. 이도령은 자신과 함께 장원급제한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랐다. 바로 먼 옛날 상사의 병이 들어 여장을 하고 그녀와 함께 잤던 그날 밤 자신의 옷을 죄다 벗겨보던 그 여인의 남편이었던 것이다. 이도령은 낯을 들 수 없을 만큼 부끄러워 그 사내에게 달려가 그 아래 털썩 무릎을 꿇고 말했다. 선배님, 장원급제를 축하드립니다. 그 옛날 저의 목숨을 살려준 그 은혜 잊지 않고 있습니다. 저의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뭐라? 나와 함께 장원급제를 한 이가 자네였단 말인가? 음, 그래. 세상에 큰 뜻을 실천해 나갈 사나이 대장부가 그깟 남의 여자가 욕심나서 여장을 하고 그 짓을 해야만 했던가? 참으로 가련한 생각이 들었던 것일세. 사나이는 작은 것보다는 큰 것을 보고 자신의 욕망을 줄여가며 자신을 희생해 가면서 만 백성의 평안을 위해 천하의 대의를 실천하며 살아갈 줄 알아야 하느니 내 어찌 한갓 자신의 사사로운 탐욕과 욕정에만 사로잡혀 있는 한심한 그대를 탓할 수가 있었겠는가. 아무튼 자네의 장원급제를 축하하이. 이 나라 백성을 위하여 정의를 실천하는 바르고 정직한 목민관이 되어 큰 일을 하는 재목이 되시게나. 그리고 앞으로 내가 나이가 많으니 나를 형님으로 모시게나. 사내가 고개를 끄덕이며 그렇게 말하면서 무릎을 꿇고 앉은 이도령의 손을 덥석 잡아 일으키는 것이었다.